저는 이런 식의 터무니없는 정치 공세가 계속되는 것은 대한민국 군대 보낸 모든 국민들을, 그 어머니들을 괴롭히는 겁니다. 아, 우리 군대가 아직도 전화 한 통하면 저렇게 할 수 있는 데구나. 대한민국 군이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세상이 바뀌었어요. 국민의힘이 이름만 바꾸지 말고 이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국민들은 이 사실이 뭔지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의혹만 있고 사실은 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야당이 이제 이런 허위 사실 정치 공세 이제 중단해야 됩니다. 저는 국민의힘이 정말 이런 식의 가짜뉴스가 있고 이 코로나 비상시국에 국민들 마음을 심란하게 하지 말고 신원식 의원에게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이런 가짜뉴스가 국회에서 이게 횡행한다는 거, 이건 국민의힘이 정말 책임지고 그 신원식 의원의 이런 허위 사실에 대한 엄중 책임을 물을 것을 정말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국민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호소드립니다. 이 추장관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마음 상하시는 일이 있을 테지만 궁극적으로는 사실을 근거로 해서 꼭 정확한 판단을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좀 드립니다. 지금은 사실이 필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의혹은 이제 나올 만큼 많이 나왔는데 정확한 사실이 뭐냐, 이게 관계기관의 조사든 아니면 관련자들의 상호 확인이든 확인된 사실이 국민들에게 전달돼야 된다. 그게 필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추미애 장관 관련 보도 12개 주요 일간지 인터넷 매체 기사를 확인해 봤습니다. 의혹 보도가 시작된 8월 27일부터 대정부 질문 종료일인 9월 17일까지 22일간 무려 2만 6천 건의 의혹 보도가 나왔습니다. 종이신문의 일면 기사만 79건입니다. 같은 기간 사회적 거리 2.5단계로 엄중한 시기에 코로나 관련 일면 보도는 22건으로 3분의 1에 불과합니다. 언론 보도는 공공정보입니다. 우리 국민은 언론이 제공한 정보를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합니다. 그 공공정보의 질에 따라서 우리 국민의 의사결정의 질이 달라집니다. 언론이 사실과 주장을 정확하고 공정하게 보도해야 우리 국민이 좋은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크게 오늘 한 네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뭐 황제 휴가니 무슨 특혜니 하는 이른바 서일병 휴가 관련된 게 과연 사실이 뭐냐, 이걸 좀 알고 싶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무슨 카투사라 그래가지고 무슨 자대 배치를 용산으로 해달라고 청탁했다. 혹은 무슨 통역병으로 부탁을 했다. 이게 또 사실이 뭐냐. 이게 크게 보면 이제 병과 관련된, 휴가 관련된 건데 그 이외에 나머지 또 몇 가지가 소소하게 있습니다. 거의 뭐 얘기가 안 되는 것들이지만 그래도 한번 정리를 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이름이 이제 이거 읽지 않아 갖고 하여간 국민을 힘들게 하는 당이에요, 이 당이. 정말 이 코로나로 힘든데 이 국민을 힘들게 이런 거짓 정보 가지고 지금 온 나라를 시끄럽게 하고 있는데 이 국민의힘이 폭로한 것들이 얼마나 허무맹랑한 건지 어처구니 없는 건지를 한번 또 짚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결국 이 흑색 선전을 또 거짓 뉴스를 언론이 계속 중계방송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 언론의 문제도 우리가 안 짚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조국 장관, 추미애 장관, 법무부 장관만 올라가면 이렇게 흔들어대는, 이게 과연 대한민국 언론이 이대로 좋은가, 이 점을 한번 짚어보고 앞으로 민주당의 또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우리 설훈 전 최고위원님이 정리를 해주시는 걸로.
주광덕 의원님이 발언하시면 제가 꼭 할 말이 생기더라고요. 좀 제발 조사를 좀 하시고 발언을 하셔야 됩니다. 그 양식이 돌아다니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고 증거가 아닙니다. 전 누가 그 야당 의원한테 이렇게 보고를, 직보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의 명예를 걸고 반드시 내부 조사를 해야 됩니다. 수사 상황이 야당 의원에게 실시간으로 직보되는, 어떻게 이렇게 정치적으로 거래되고 있는지 범인을 색출해서 밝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통령과 국회가 밝힐 것입니다. 그게 안 되면 국민들이 밝힐 것입니다.